나에게 의심을 건 자냐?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예언자보다 더 중요한 인물이다. 그는 성경에 이렇게 내가 네 앞에 나의 사자를 보낸다. 그가 네 앞에서 너의 길을 닦아 놓으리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에게서 태어난 이들 가운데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이라도 그보다 더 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그러면 대림도 잘 지내셨겠네요. 잘 지냈다면서요, 한 주간. 신앙인으로 잘 지낸 건 아니고 그냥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우리 주임 신부님께서 암양성당에 제 교중미사와 특강하러 가신다고 제가 오늘 교중미사 하게 되었습니다. 기분 나쁘십니까? 왜 대놓고 나쁘다 하겠습니까? 그죠? 네. <laughs> 그죠? 이 대림식이 벌써 몇 주일입니까, 여러분? 3주일입니다. 그죠? 날짜로 치면 반이 조금 넘었지요. 또 대림식이 이렇게 또 성탄 준비하시면서 기도도 열심히 하셨습니까? 네. 판공성사도 잘 준비하고 보셨습니까? 네. 그렇게 안 하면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성탄이 매년 똑같은 성탄이 됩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하는데 전혀 기쁘질 않습니다. 휴일이라서 더 기쁠 뿐입니다. 그지요? 내가 성탄을 어떻게 대림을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한테 와닿는 성탄의 기쁨이 천지 차이란 말이지요. 성탄을 기쁘게 보내는 방법을 여러분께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일주일, 2주일 때 말 안 하고 벼르고 벼렀던 내용이라서요. 여러분한테 해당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해당되더라도 고치고 잘하면 되지요. 성탄을 기쁘게 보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마음과 몸의 준비. 뭐라고요? 마음과 몸의 준비입니다. 첫 번째는 마음의 준비라 하겠습니다. 혹시 지난주 복음 기억하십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던져봤지요. 세례자 요한이 광야에서 뭐라고 외쳤습니까?
죄송합니다. 회개하여라. 뭐가 가까이 왔다 하지요? 하늘나라가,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뭐 하라고요? 회개하여라. 회개하는 것, 그것이 무슨 준비라 하겠습니까? 마음의 준비라는 겁니다. 회개란 무엇인가? 제가 지난주에 교중미사는 제가 안 했지만 다른 미사 강론 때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회개란 무엇인가? 여러분들 라디오 들으시지요? 라디오 들으려면, 잘 들으려면 뭐를 잘 맞춰야 됩니까? 주파수를 잘 맞춰야지요. 잘 안 맞추면 왜 되지요? 잡음이 들리고, 그죠? 지지소리 나지요? 주파수 맞추는 게 뭐다? 회개다. 내 목소리, 세상의 목소리에 주파수를 맞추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목소리, 하느님한테 주파수를 맞추는 게 뭡니까? 회개다. 그래야 그분의 음성을 제대로 잡음 없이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회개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주파수를 주님께 맞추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회개하는 사람, 예수님께 주파수를 맞추는 사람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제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요. 뭐겠습니까? 고해성사라는 것이요. 고해성사를 통해서 이분이 회개하는 중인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고해성사 보는 순서 아십니까? 순서 아십니까? 당연히 아시겠지요. 신앙생활 얼마나 하셨는데, 그죠? 첫 번째 뭡니까? 성호경입니까? 아니지요. 첫 번째가 뭐지요? 성찰 맞습니까? 두 번째는 뭡니까? 통회. 세 번째는요? 결심. 네 번째가 뭐지요? 고백. 다섯 번째가 보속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5단계 중에서 고해소에 들어와서 하는 건 몇 단계입니까? 몇 번째부터지요? 네? 고해소에서 뭐 하죠? 고백하지요. 네 번째 단계를 고해소에 합니다. 그러면 고해성사 보기 전에, 고해소에 들어오기 전에 최소 몇 단계까지는 해야 됩니까? 1, 2, 3단계까지는 하셔야 되지요. 성찰하고 통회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 다짐하고, 그리고 뭐 해야 됩니까? 고해소에 줄 서야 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지요? 아유, 감사합니다. 성찰은 쉽게 말해서 내가 지은 죄가 뭐가 있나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두 번째, 통회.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통회는 다른 말로 뉘우친다 하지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죄를 지어서 누구를 아프게 한 겁니까? 하느님을 아프게 했나? 예수님을 아프게 했나? 성모님, 우리 엄마를 아프게 했나? 이게 바로 통회지요.
사람들이 묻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겠습니다. 고해성사 보시고 고해소 나가면 똑같은 잘못 또 짓습니다. 반복합니다. 이런 분들 참 많지요. 왜 그런 결과가 나오는지 아십니까? 통회 두 번째 단계를 제대로 못해서 그렇습니다. 통회는 하느님 마음을 아프게 했던가를 찾는 거라면 여러분들은 통회를 안 하고 뭘 하지요? 후회하시지요? 후회는 뭡니까? 내가 얼마나 아픈가 이거 생각하는 겁니다. 내 마음이 얼마나 찜찜해서 불편해서 고해성사 보러 왔습니다. 그러면 나가서 똑같은 잘못 어떻게 하지요? 또 합니다. 왜지요? 내 마음 좀 더 찜찜하면 되거든요. 그지요? 통회하는 사람은 내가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하느님과 예수님의 성심을 어떻게 아프게 했던가, 그러면 같은 상황이 펼쳐질 때 죄를 짓겠습니까? 안 짓겠습니까? 적어도 안 지으려고 기도하고 노력하겠지요. 신앙인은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합니다. 신앙인은 후회하는 사람이 아니라 뭐하는 사람이라고요? 통회, 회개하는 사람이 신앙인입니다. 그걸 보시고 하느님과 예수님, 성모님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는 사람이 신앙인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결심, 내가 앞으로 죄를 지지 않겠다 결심하시고 그 다음에 고해소 문을 두드려야겠지요. 고해성사 보시려고 이렇게 다 하고 줄을 서야 하는데 후다닥 달려와서 고해성사 주십시오. 1, 2, 3단계 했는 사람일까요? 했을 수도 있어서 고해성사는 드립니다. 그래도 여러분께서 제대로 알고 성사를 보자는 말이지요. 이렇게 안 하면 고해성사를 볼 때 고백을 해야 되는데 뭘 하지요? 고발하게 되지요. 내 죄를 이야기하는데 누구 이야기합니까? 남의 죄 이야기하지요. 며느리 죄 이야기 다 합니다. 그거는 며느리가 고해성사 봐야 될 내용이지요. 시어머니 죄를 이야기합니다. 그거는 시어머니가 봐야 될 이야기지요. 남편 죄를 대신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자기 죄를 이야기해야지요. 그 사람의 죄를 말 안 하면 자기의 죄가 안 나온답니다. 그게 제대로 된 통회라 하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거 들으려고, 핑계 들으려고 고해소에 앉아 계시는 거 아니지요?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통회하는 여러분을 보고 싶어서 그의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거지요. 비록 고해성사, 고해소 문을 열고 들어올 때 죄인이었으나 문을 열고 나가는 그 뒷모습은 환히 빛나는 의인이 되기를 바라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5단계를 아시고 성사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용서받고 신부가 보석을 주면 그 보석을 하지요. 그러면 뭐지요? 고해성사가 완성된다라는 겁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지요? 안 할 뿐이지요.
여러분께서 성탄을 좀 더 기쁘게 맞이하기 위해서는 이 고해성사를 잘 준비하고 잘 보셔야 합니다. 이래만 해도 고발하는 분이 있고요. 와서 후회하고 내 마음이 찝찝하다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께서는 적어도 고백하시고 통회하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두 번째는요, 마음의 준비를 해서 이제 뭘 해야 되지요? 몸의 준비를 해야겠지요. 다시 말해서 회개하시고 고해성사를 받다면 거기에 걸맞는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거지요. 그게 뭐겠습니까? 자선, 사랑이라는 겁니다. 오늘이 대림 제3주일이고 장미주일이면서 무슨 주일입니까? 자선주일이지요. 자선주일 맞이해서 어떻게 좀 자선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여기 내가 불우이웃인데요 하는 분 있습니까? 내가 가난한 사람인데요. 그럼 제가 도와드리지요. 있습니까? 내 코가 석자라서 못하고 있습니다. 있습니까? 자선, 사랑이라는 것은 우리 신앙의 열매라 하겠습니다. 많이 들으셨지요? 선택이 아니라 뭐라 하지요? 필수라고 하지요. 언젠가 방송에서 죽음을 앞둔 사람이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모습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나눌 수 없을 정도로, 나눌 것이 없을 정도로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은 없겠구나. 당장 내 죽음이 코앞인데 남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는 모습 보면서 정말 어떻게든 내 마음만 있다면 나누어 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나눔에 인색할까? 어떻게 하면 나눌 수 있을까? 여러분, 용서가 먼저입니까? 사랑이 먼저입니까? 제가 한번 말씀드렸었지요. 용서를 먼저입니까? 사랑이 먼저입니까? 용서가 먼저지요. 루카복음 7장 47절에 보시면 747 법칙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지요. 그 여자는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 그래서 더 큰 사랑을 드러낸 것이다. 용서를 많이 받았으면 더 큰 사랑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선, 사랑을 제대로 못하는 이유는 용서를 많이 안 받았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용서를 어디서 받지요? 고해소에서 받습니다. 내가 고백한 죄가 주일미사 빠진 게 다라면 나는 그만큼 사랑밖에 못합니다. 내가 더 많이 성찰하고 통회해서 많은 죄를 용서받았을 때 더 많이 베풀 수 있고 사랑할 수가 있지요. 나도 이런 죄인인데 어떤 사람 어떻게 험담하겠습니까? 내가 주님께 보시기에 부족한 사람임을 고백했는데 내가 어찌 다른 사람을 안 도울 수가 있겠습니까?
많은 죄를 용서받아야 더 큰 사랑을 할 수가 있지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나누지 못하는 이유, 가진 것에 대해서 만족을 못하기 때문이지요. 늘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가진 것에 감사하지 못하고 가지지 못한 것에 마음을 두니 불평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는 것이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나누지 못하는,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라 하겠습니다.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사람은 사랑받기 위해서 창조되었다. 물건은 쓰여지기 위해서 창조되었다. 그런데 이 세상이 이렇게 혼돈인 것은 물건이 사랑받는 존재가 되고 사람이 쓰여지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다. 사람이 먼저겠지요. 사랑이 먼저입니다. 자선이 먼저입니다. 여러분께서 좀 더 자선, 사랑을 실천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선 또한 내 것을 희생해야 되고 포기해야 하는 것이지요. 남아 도는 것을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주고 좀 아까워하셔야 합니다. 밤에 잠자리에 누웠을 때 정말 아깝다라는 생각 들어야 그게 다른 사람한테 선물이 되고 사랑이 되고 또한 자선이 됩니다. 죽어도 가슴 안 아프다 그러면 그것은 자선이 아니겠지요. 세계 제2차 대전으로 폐허가 된 독일의 어느 마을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폭격으로 성전이 파괴되고 깨진 벽돌과 유리 조각만이 수북하게 쌓여 있었습니다. 남은 것이라고는 절망과 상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신자들은 다시 한번 힘을 냅니다. 희망을 잃지 않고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체험하기 위해서 무너진 성전을 다시 새로운 성전으로 짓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매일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면서 성전 공사를 시작하고 있는데 놀라운 일이 하나 벌어졌습니다. 벽돌과 유리 조각 더미 속에서 그전 성전에서 모셔져 있던 십자가가 발견된 것이지요. 그런데 십자가를 보니 정말 상처 없이 매끈하게 다 그대로 있는데 단 하나가 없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두 손이었습니다. 그러나 신자들은 그래도 발견한 것에 대한 하느님께 찬미와 감사를 드리게 되었고 복구된 성전 중앙에 그 십자가를 그대로 모셔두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유명한 조각가 한 사람이 그 성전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손이 없는 십자가를 보게 되지요. 그래서 자기가 새로운 손을 봉헌하고 싶다고 신자들한테 알립니다. 그러나 신자들은 그의 제안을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그 이유가 손이 없는 그 십자가를 그대로 모셔두는 것이 하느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손이 잘린 예수님을 대신해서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의 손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모셔두기로 결정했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 예수님의 손, 그게 바로 지금 여러분의 두 손일 겁니다. 나는 과연 그 손으로 무엇을 하고 있었는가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남을 지적하는 데 썼던 손이었는가, 아니면 남을 좀 더 감싸고 이해해주고 안아줄 때 쓰였던 손이었던가, 무언가를 움켜쥐는 손이었던가, 아니면 펴고 나누어주는 손이었던가. 세상은 움켜쥔 손을 지향하지만 그래도 신앙인이라면 펴고 나누는 손을 지향해야 합니다. 여러분께서 성탄을 좀 더 기쁘게 맞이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음에 준비하시고 몸에 준비하시고 후회가 아니라 통회와 회개하시고 자선 사랑을 베풀시기 바랍니다. 이제 대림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중반이 지났지요. 예수님의 오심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말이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준비 잘하시면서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님 잘 맞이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들만의 축제가 기쁨이 아니라 가난한 이들에게도 기쁜 소식을 전하네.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깊고 기쁜 성탄 맞이할 수 있도록 기도하길 바랍니다. 아멘.